아, 그래서 약간 술 냄새가 살짝. 오늘 옷을 좀 딸렁지기고 오셨는데.
니값을 한다 이렇게 보면
그쵸, 니값을 하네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사 십일 개월 차 컨테이너 남북 영업관리팀 최은솔 매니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입사 십일 개월 차 유조선팀 박동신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이 다섯 시 이십팔 분이에요. 어제 몇 시간 주무셨나요?
저는 어제 저녁에 회식을 해서 <laughs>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술 냄새가 살짝 나는 것 같은.
저희가 오늘 거제도에서 진행될 선박 명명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침부터 일찍 준비를 해서 김포공항에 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꽃걸과 왕관을 쓰고 온 이유가 있어요. 이 선박의 명명식은 선박의 생일과 같은 그런 날이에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선박이 조선소에서 건조되는 동안에는 조선소에서 자체적으로 부여한 숫자에 의해서 불리다가 오늘 명명식을 통해서 선박이 자신의 고유한 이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선박의 명명식이라는 것은 이 해운업계에서는 아주 뜻깊은 그런 행사라고 볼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명명식 기회 자체가 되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이십 년 정도 근무하신 책임님들도 명명식을 가보신 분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입임에도 불구하고 명명식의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신입의 눈으로서
한화오션에서 명명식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거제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거제로 출발!
출발!
네, 저희가 김해공항에 내렸고 지금 한화오션 측에서 준비해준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오션 조선소에 거의 다 와가고 있고요. 근데 여기는 한화오션 조선소 아닙니다. 지금은 명명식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배가 오늘 명명식의 주인공입니다. 저희는 지금 거제도 한화오션 조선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러분, 위에 있는 HMM 로고 보이시죠? 이 배가 오늘 생일 파티의 주인공이 될 배입니다.
이 배의 이름은 아직 공개되기 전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브이로그의 주인공으로서 배의 이름 힌트를 먼저 들은 바가 있어요.
네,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굉장히 다쿠아즈가 먹고 싶어지는 그런 배 이름입니다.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티니핑과 관련이 있습니다. 메모핑이라는 친구와 관련이 있어요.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배가 지금 엄청나게 큽니다.
이십 피트짜리 컨테이너가 만 삼천 개가 들어가는 엄청난 초대형 선박입니다, 여기가.
여기 명명식 오신다고 오늘 옷을 좀 딸렁지기고 오셨는데,
저는 원래 항상 회사 다닐 때도 이렇게 입어요. 코디 체크! 비즈니스 캐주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안에는 흰색 셔츠를 입었고 셔츠만 입으면 추울까봐 니트까지 같이 걸쳤습니다.
네, 저도 오늘 비즈니스 캐주얼에 맞게 약간 하객룩 느낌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트도 입고 안에는 니트랑 치마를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평소에 잘 안 입는 치마인데 HMM 선박의 명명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꾸며왔습니다.
자, 이제 명명식이 곧 시작된다고 해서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다시 텐션을 좀 올려볼게요.
먼저 뜻깊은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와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본선의 대모이신 HMM 윤지수 선장님.
하나, 둘, 셋.
정답은 티르쿠아즈호였습니다.
터키석이라는 뜻이고요.
어, 터키석이 십이월 탄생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배가 십이월 상해를 처음 접안해서 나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탄생하는 배라고도 볼 수 있죠.
니값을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쵸, 니값을 하네요. 이렇게 배에 연결돼 있었던 로프가 이렇게 잘리면서 이 명명줄을 잘리는 게 태아의 탯줄을 자르는 거랑 같은 의미라고 합니다. 우리 티르쿠아즈호도 세계로 향해 나아가겠죠? 너무 멀다. 어, 드디어.
샴페인 브레이킹을 보러 왔어요.
지금부터 HMM 티르쿠아즈호의 샴페인 브레이킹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HMM 티르쿠아즈호의 안전항해를 기원하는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근데 지금은 오늘 명명식의 주인공인 티르쿠아즈호에 직접 올라가 볼 수 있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저도 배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다들 헬멧을 쓰고 안전 교육을 간단하게 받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 될 정도로 배의 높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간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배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유조선은 가본 적이 있는데 컨테이너 배는 처음 와봐서 되게 설레요. 저기에 구명보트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명 튜브도 있고요. 선원분들이 생활하시는 공간에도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여기는 브릿지라는 곳입니다. 선박의 조종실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 각종 항해 장비가 다 있고 선박의 여러 구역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씨씨티비도 있고 이렇게 현재 위치를 알려주는 장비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화기라든가 아니면 지도 같은 것도 다 구비되어 있는 곳이 여기 브릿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해사분 그리고 조타수 분들이 당직을 서고 업무를 하면서 배가 어디로 갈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소파, 냉장고도 구비가 되어 있어요. 데모로 참석해 주셨던 윤지수 일 등 항해사님 그리고 HMM 박진기 부사장님께서 백고동을 올려주셨습니다. 이 백고동의 의미는 명명식에서 선박이 이름을 부여받고 나서 이제 선주에게 인도가 되었음을 확정 지어주는 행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선상 투어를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선박 엘리베이터는 선장님과 일 등 항해사가 같이 타지 않는다고 합니다. 혹시나 선장님이랑 일 등 항해사가 같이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사고가 나게 되면은 배의 운항을 책임질 사람이 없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배의 층이 엄청나게 많아요. 거의 아파트와 흡사합니다. 여기는 기관장님의 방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고 또 업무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침실도 널찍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선장님 방입니다. 아까 기관장님 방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컴퓨터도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아까 저희가 처음 왔던 곳으로 왔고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될까요? 배가 너무 커서 길을 잃을 뻔했어요. 다들 내려가셨나요? 어, 저희 내려가는 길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길을 잃었습니다. <laughs> 이제 선상 투어를 모두 마치고 원래 왔던 곳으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굉장히 even하게 익었어요. 전복, 전복 먹어봐. 응.
네, 저희는 막간 이벤트로 오늘 명명식에서 데모 역할을 해주신 윤지수 일 등 항해사님을 모셔봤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드리겠습니다. 오늘 명명식에서 직접 명명줄을 자르시고 그리고 선박의 이름을 공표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HMM 재직 중인 윤지수 일 등 항해사입니다. 의미 있는 마지막 호선에 데모로 최초의 해상 직원으로 참여하게 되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명명식을 통해서 앞으로 망망대해를 누비게 될 우리 티르퀴아즈호 그리고 그 배를 탑승하게 되는 승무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모가 주인공이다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숨겨진 주인공들은 지금도 출항 준비를 열심히 하고 계실 승무원 분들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명명식의 이제 의미가 줄을 끊으면서 승무원과 선박의 안전 항해를 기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넓은 대양을 누빌 승무원 분들의 안전 항해를 기원하겠습니다.
일 등 항해사님이 어, 운항하시는 동안 무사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저희도 같이 기원하겠습니다.
네, 기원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이렇게 오늘 명명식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네.
네.
혹시 마지막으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은 명명식이라는 행사 자체가 정말 해운 선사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행사인데 이렇게 직접 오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또 앞으로도 기회가 있으면은 회사에 있는 다른 분들도 계속 오게 돼서 이 의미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은솔 매니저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비행기에서 이렇게 상공을 내려다 보니까 배들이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이 명명식을 보고 나서 비행기를 탈 때마다 혹시 티르퀴아즈호가 있진 않을까 <laughs> 하고 좀 찾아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티르퀴아즈 안전 항해를 위해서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티르퀴아즈 화이팅!
화이팅!
튀르키예에서 N행시 한 번씩 가볼게요. T.
튀밥을 먹으면서.
르.
르노 자동차를 샀다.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